본문 말씀으로 사람들은 모두 다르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사람들은 비슷한 것 같지만 한 사람도 같은 성격의 사람이 없습니다. 제게 자식이 두 명 있는데 딸아이와 아들아이는 많이 닮았으면서도 다릅니다. 외모만이 아니라 생각이나 성격이나 세계관이 많이 다릅니다. 유능한 코치는 어떤 선수는 교만해지지 않도록 질책하고 어떤 선수는 좌절하지 않도록 부드럽게 대해야 하는지를 압니다. 최고의 매출을 올리는 판매원들은 어떤 손님에게는 더 말을 많이 해주어야 하고 어떤 손님은 혼자 놔두어야 하는지를 잘 구별합니다. 유능한 교사나 상사, 정치가들은 사람들의 다른 점을 읽어내고 그에게 맞게 대응하는 기술에 통달해 있습니다. 그뿐만 아닙니다. 우리의 삶은 사람들의 다양성으로 인해서 더 풍성해집니다. 제 친구 중에는 함께 앉아서 오랜 시간 책에 대해서 얘기를 하기를 좋아하는 친구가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친구는 한자리에 오래 머물러 있는 것을 싫어하는 친구도 있습니다. 이 친구는 어디든 가서 활동적인 움직임을 좋아하는 친구입니다. 제 친구들은 여러 가지 방식으로 저와 함께 합니다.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한 사람도 똑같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왜 사람들은 하나님이 이 사실을 모른다고 생각할까요? 하나님은 우리를 만드신 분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각 사람을 놀랍고 이해하기 힘들 정도로 독특하게 만드셨습니다. 이성적인 사람이 있는가 하면 감성적인 사람, 사교적인 사람이나 수도, 수도사적인 삶을 좋아하는 사람, 주님은 이 모든 사람을 만드셨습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사람들이 각기 다르기 때문에 서로 다른 방식으로 하나님의 존재를 경험하고 서로 다른 방식으로 하나님과의 관계를 맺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 성격이나 신앙의 색깔이 다릅니다. 이것을 인정해야 합니다. 비난해서는 안 됩니다. 자신의 생각대로 재단해서도 안 됩니다. 초대교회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예수님을 비난했습니다. 예수님을 성경 속 율법으로 비난하고 판단합니다. 심지어는 참람하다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을 모욕한다라고 했습니다. 결국은 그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돌아가게 하셨습니다.
오늘날 살아가는 많은 그리스도인들도 그렇습니다. 다른 그리스도인들을 자신의 잣대로 판단하고 비난합니다. 보수와 진보의 갈림은 한국 정치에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더 심각한 것은 바로 한국 교회 내부에 있습니다. 복음의 진리도 진보냐 보수냐의 논쟁에서 밀려나기도 합니다. 정치적 색깔이 하나님의 말씀보다 복음보다 더 중요한 듯이 다투고 투쟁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자신의 신앙의 색깔이 다르면 저주조차 하기도 합니다. 우리 각자의 영적 기질은 다릅니다. 하나님과 관계를 맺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만드신 방법에 초점을 맞추면 됩니다. 그렇지만 동시에 여러분과 다른 영적 기질의 사람들을 인정하고 그들과의 관계를 넓혀가는 훈련도 해야 합니다. 오래전에 팀 라헤이 목사님이 쓴 성령과 기질이라는 책을 읽어보았습니다. 사람의 기질을 네 가지로 분류해서 설명하는 글이었습니다. 제 자신의 유형을 살펴볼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였습니다. 오늘은 성경 속 인물을 다른 몇 가지 유형으로 살펴보고 우리의 모습을 성찰해 보고자 합니다. 여러분은 어떤 유형인지 한번 살펴보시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는 지적 기질입니다. 이런 사람은 하나님에 대해서 많이 알게 될수록 가까워지게 됩니다. 성경 공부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서점에 들어가는 것을 좋아합니다. 설교 시간에도 무엇인가 기록하는 것을 좋아할지도 모릅니다. 이런 사람은 위기나 영적인 도면에, 도전에 직면하면 문제를 분석하고 해결책을 찾으려고 합니다. 성경을 읽다가 작은 차이를 발견하고는 아주 기뻐하며 흥분합니다. 성경 속에는 사도 바울이 전형적인 이런 사람입니다. 바울은 자신이 당시에 가장 위대한 유대인 학자인 가말리엘의 제자라고 말했습니다. 만약 여러분 중에 어떤 사람이 바울과 비슷한 사람이라면 그 사람의 마음으로 통하는 길은 대부분 그 사람의 머리를 통과하게 될 것입니다. 그 사람은 배울 때 하나님의 음성을 가장 잘 듣습니다. 그 사람은 지속적으로 좋은 책, 심오한 사상, 올바른 가르침을 접하려고 합니다. 그 사람은 그의 사고가 성숙해 가면 생동감이 넘칩니다. 그 사람에게 가장 중요한 예배나 헌신, 결정, 회개의 순간들은 대부분 진지하게 학습할 때 찾아옵니다. 그렇지만 이와 같은 기질에도 위험할 수가 있습니다.
자칫 그 깨달음이 마음의 변화가 없이 머리에만 남돈다는 데 있습니다. 또 이런 사람은 자칫 자신의 옳음 때문에 누군가에게 상처를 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결코 그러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언제나 옳았지만 어느 누구에게도 자신의 우월감으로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주지는 않았습니다. 고린도전서 팔 장 일 절에 보면 지식은 교만하게 하며 사랑은 덕을 세우나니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므로 이런 기질의 사람은 자신이 지적으로 성장할수록 하나님을 더 깊이 예배할 수 있도록 항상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다음은 관계의 기질입니다. 이런 사람은 중요한 관계를 맺어, 관계가 맺어질 때 하나님의 존재를 깊이 깨닫게 됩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 이십 절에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라는 이 말씀은 관계 중심의 사람들에게는 아주 지당한 말씀입니다. 이런 사람은 소그룹과 다른 공동체에 참여하는 경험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이런 기질의 사람은 모임을 좋아합니다. 예를 들어서 엘리베이터를 오래 같이 타면 반드시 먼저 얘기하는 사람이 이런 부류입니다. 전화로 광고가 와도 대화를 나눕니다. 이런 기질의 사람은 종종 하나님이 다른 사람을 통해서 말하실 때 결정적인 영적 체험을 하게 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베드로가 이런 기질의 사람이라고 느껴집니다. 베드로는 다른 사람들과 함께 예수님께 왔습니다. 그는 야고보와 요한과 더불어 핵심 인물 중에 한 사람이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처형 후 고기를 잡기 위해 다른 제자들을 불러 모은 사람도 바로 베드로였습니다. 베드로에게 인생의 한 획을 그은 순간들은 모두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일어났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관계가 풍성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이런 기질의 사람들은 깊이 성장해 갈수록 자신의, 자신을 점점 더 내보일 수 있는 친구들과 그룹을 형성해야 합니다. 이런 사람들은 사람들과의 관계 맺는 환경 속에 있을 때 기도 훈련이나 섬김의 행위를 더 잘하는 자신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런 사람들은 책을 통해서보다 사람들과의 대화를 통해서 하나님에게, 하나님이 자신에게 하는 말씀을 듣게 됩니다.
관계 중심의 기질의 사람들은 항상 두 가지 위험에 대비하며 살아야 합니다. 하나는 깊이가 없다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과 친분이 있지만 깊이가 없어서 자신의 내면 깊은 곳을 알고 사랑하고 도전을 줄 사람이 없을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지나치게 다른 사람에게 의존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런 기질의 사람들에게는 자신 스스로 묵상과 침묵의 훈련이 자신의 성, 영적 성장에 도움을 줄 수도 있습니다. 세 번째는 섬김의 기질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은 다른 사람들을 도울 때 하나님의 존재를 생생하게 느끼게 됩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사십 절에 보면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라 라는 예수님의 말씀은 이들이 뼛속 깊이 체험하는 진리입니다. 이런 사람은 섬기는 일을 하고 있을 때 가장 자연스럽게 하나님과 대화하고 성숙하는 자신의 모습을 자주 보게 됩니다. 성경 속에는 다비다라는 여인에게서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사도행전 구 장 삼십육 절에 보면 욥바에 다비다라 하는 여제자가 있으니 그 이름을 번역하면 도르가라, 선행과 구제하는 일이 심히 많더니라고 합니다. 도르가는 언제나 선한 일을 행하고 가난한 사람을 돕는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쩌면 데레사 수녀도 이런 기질을 지닌 현대의 대표적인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그녀는 사람들을 섬기는 가장 큰 이유는 그것이 그녀가 해야만 하는 일이 아니라 그, 기, 그 일이 기쁨을 가져다 주기 때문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런 기질의 사람은 자기가 섬기는 사람들 사이에 있을 때 예수님의 존재를 가장 강하게 느낍니다. 이런 성향의 사람들은 그냥 교회에 출석만 하고 섬길 수 있는 장이 없으면 하나님과의 관계도 멀어질 수가 있습니다. 이런 사람이 빠질 수 있는 위험은 섬길 때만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생각입니다. 하나님의 종이 된다는 사실에 너무 압도된 나머지 자신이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을 잊어버릴 때도 있습니다. 이런 사람은 사랑을 주는 것과 함께 받는 법도 배워서 그 영역을 넓혀야 합니다. 또 다른 위험은 자신만큼 섬기지 않는 사람들을 괘씸하게 생각하거나 판단하는 경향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것을 주의해야 합니다. 그 다음은 예배의 기질을 지닌 사람들입니다.
이 사람들은 감정을 표현하는데 타고난 재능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찬양과 경배가 표현되어야 마음속 깊은 곳의 무언가가 후련해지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들의 인격이 가장 많이 형성되는 것은 바로 예배 드릴 때입니다. 시편 칠십삼 편 십육 편, 십육 절과 십칠 절입니다. 내가 어쩌면 이를 알까 하여 생각한즉 그것이 내게 심한 고통이 되었더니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갈 때야 그들의 종말을 내가 깨달았나이다 라고 고백합니다. 이 시편 기자는 예배 속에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실체를 경험했고 그 경험이 그의 세계관을 변화시켜가는 것입니다. 만약 여러분 중에 이런 종류의 사람이 있다면 교회에서 몇 시간씩 찬양하기를 즐기게 될 것입니다. 지적 기질의 사람이 시계를 보면서 설교가 시작되기를 기다린다면 이런 기질의 사람은 찬양 속에 묻혀 속으로 한 번 더, 한 번 더 찬양하자고 외칠지도 모릅니다. 다윗 왕도 이런 기질을 가졌던 것 같습니다. 다윗은 하나님께 바치는 찬송과 시를 끊임없이 썼습니다. 수금을 타고 음악으로 하나님 안에서 얻는 기쁨을 표현했습니다. 한 번은 행진 중에 기쁨에 겨워 주님 앞에서 춤을 추다가 옷이 벗겨진 적도 있습니다. 여러분이 이런 사람이라면 정기적으로 깊은 찬양을 해야 합니다. 이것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잘 맺는 방식입니다. 이런 사람은 그를 바라보는 사람들에게도 기쁨을 줍니다. 그런데 이런 기질을 가진 사람도 유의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자신처럼 겉으로 표현하지 않는 사람들을 판단하지 않아야 합니다. 또 언제나 더 뜨거워지기를 원하는 체험적인 영성을 기대합니다. 하나님보다 체험 자체를 예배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이를테면 음악은 예배를 위한 훌륭한 선물입니다. 그러나 음악이 우리의 감정에 미치는 영향이 지대하기 때문에 어떤 감정을 끌어내기 위해서 음악에 점점 더 의존하게 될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기질의 사람은 배움에 참여하는 것으로 자신의 지경을 넓힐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 깊이 뿌리 내리도록 훈련하는 것이 아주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저와 여러분이 만약에 행동주의자라면 에너지가 넘칠 것입니다. 이런 사람은 다음과 같은 말씀에 무릎을 칠 것입니다. 요한복음 이 장 십칠 절에 주의 전을 사모하는 열심이 나를 삼키리라. 이런 사람을 열정을 가지고, 이런 사람들은 열정을 가지고 행동합니다. 모임에서 불의, 불의한 이야기를 들으면 바로 행동으로 드러나게 됩니다. 누군가는 해야 합니다. 내가 나설 것입니다. 나와 함께 할 사람은 없습니까?
어려운 일을 당해도 주저앉지 않습니다. 오히려 힘이 솟습니다. 반대에 부딪히면 의욕이 더 생깁니다. 사람들이 불가능이라고 말하면 웃으면서 내가 하는 것을 지켜보라 라고 말합니다. 이런 사람은 하루를 마칠 때 이렇게 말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저는 정말 열심히 뛰었습니다. 제가 할 수 있는 모든 노력과 열정을 마지막 한 방울까지 쏟아부었습니다. 하나님, 이건 모두 주님을 위한 일입니다. 라고 말입니다. 성경에 나오는 행동주의자의 대표적인 예는 느헤미야입니다. 사랑하는 예루살렘이 함락되었다는 소식을 들은 그는 분노하며 행동하기를 원했습니다. 그는 행동주의자의 본보기가 되는 기도를 드립니다. 느헤미야 사 장 오 장에 보면 내가 나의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고 왕에게 말하기를, 이렇게 시작을 하는 글들이 있습니다. 행동주의자들은 기도하고 행동이 즉각 나타납니다. 기도와 행동이 자연스럽게 어우러집니다. 그런데 이런 기질의 사람도 주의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지나치게 흥분하거나 일에 너무 몰두해서 다른 사람을 무시하거나 이용하지 않도록 하는 것입니다. 잘못하면 하나님조차도 섬기는 대상이 아니라 목적하는 바를 이루기 위한 수단이 됩니다. 이런 사람은 간혹 홀로 명상에 잠기는, 묵상에 잠기는 시간을 가져 균형을 이루어야 할 것입니다. 여러 가지 기질을 소개했지만 사실은 한 사람 속에 이런 기질들이 골고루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 밖에도 여러 가지의 기질이 있을 것입니다. 우리의 기질이나 성향을 잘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런 기질을 통해서 하나님을 더 가깝게 느낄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인지를 깨닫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 무엇보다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아주 독특한 방식으로 창조하셨다는 사실을, 우리를 아주 독자적으로 창조하셨다는 사실을 받아들여야만 합니다. 그 후에 자신의 기질에 가장 적합한 방법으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어떤 사람으로 만드셨는지를 알게 되면 다른 사람의 기질 또한 질투하거나 멸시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리고 자신에게 주어지지 않은 기질에 대해서도 관심을 기울여야 합니다. 자신과 다른 각각의 기질에 어느 정도의 마음을 열어놓아야 하는 것입니다. 지적인 삶을 무시하거나 예배드리지 않고 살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사람들은 모두 제 나름대로 취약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신에게 없거나 약한 기질의 훈련을 통해 성장해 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각 사람에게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가까이에 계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라고 하는 전체와의 만남이 아니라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기질에 맞는, 기질에 맞는 관계를 맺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과의 우리, 우리 자신과의 관계는 지극히 개인적입니다. 이전에 제가 어릴 때 할머니 보고 우리 아들 삼형제 중에 손자 세, 세 명 중에 누가 가장 누구를 사랑하느냐고 물으면 모두를 사랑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도 그 중에 가장 사랑하는 손주가 누구냐고 물으면 그냥 약간 어, 사랑하는 방식이 다르지 모두 다르다, 사랑한다라고 하셨습니다. 할머니의 마음속에는 손자들을 사랑하는 방법이 각각 달라서 각자 사랑하는 방이 하나씩 따로 있다고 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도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천국에도 똑같은 사람들만 모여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대로 각각의 특성을 가지고 여러 사람들이 함께 할 것입니다. 그 누구도 우리 각 사람의 기질을 같이 사용할 수는 없습니다. 우리 주님은 그것을 아십니다. 누구도 판단받을 수 없고 어떤 기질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다른 사람은 결코 내게 주어진 그 방을 차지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은 우리 스스로도 주 안에서 받아들일 수 있어야 하고 또 그와 똑같이 다른 사람을 품어주고 안아주어야 합니다. 그래야 한국교회가 가지고 있는 분쟁과 분열과 다툼의 소지가 없어질 것입니다. 이것 또한 억지로가 아니라 서로의 다름을 인정하고 용납해 주어야 합니다. 아무튼 우리 부활소망교회는 주님께서 우리를 품어주셨듯이 서로를 품어주는 귀한 공동체가 되길 간절히 소원합니다.